라세파워 맥터보 사 단계하고 또 오일정류기 장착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사장님, 이 차가 지금 뭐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나와가지고 일 년 넘어갖고 지금 십오만 타고 있답니다. 저 우리 사장님은 이제 세 대째잖아요. 예, 세 대째 장착하고 파워텍 사삼공에 투대우에
네, 그렇죠. 아니에요. 현대 파워텍 사백십이라.
아, 사백십 말이요.
사백십.
어.
사백십, 그, 예.
그 투대우, 투대우. 지금도 아니죠, 뭐.
십 년 쓰고,
광주 갔다 오니까 기름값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때 내가 오일정류기하고 경유하고 이거 풀버전으로 또 업그레이드 또 했잖아요, 그때. 업그레이드 딱 하고 나니까 뭐 한 탕에 삼십 리터 차이 난다고 그러길래 나도 놀래고 우리 사장님도 놀래고. 어? 광주 한 발에 삼십 리터 차이 나. 그게 투대우가 되니까 기름이 많이 먹는 거야. 그러니까 완대우가 그때만 해도 연식이 이렇게 드는 것이 없었다고. 그때는 투대우가 초창기에 파워텍이 많이 나왔잖아요. 우, 우리 동생도 투대우 타고 있다가 완대우로 바꾼 거야. 파워텍 초창기에 나왔을 때. 없어, 안 나와가지고.
그거 십 년 쓰고, 볼보 또 뽑아가지고 또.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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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갖고 볼보 또, 어, 유로 파이브 출혈하에 바로 이전 장착해가지고 잘 쓰고 십삼 년을 잘 쓰고 그 백사십만 킬로미터 이상을 타고. 근데 중요한 건 백이십만 킬로미터를 타면서도, 아, 백사십만 넘게 타면서 오일 교환비를 자기 돈으로 몇 번 들어갔어요? 하나도 안 들어갔죠?
예, 그렇죠.
센터에 오일 교환비가 하나도 안 들어갔죠?
그렇죠.
십, 백사십만 넘 뛰는 동안에 기적의 사나이입니다.
예.
어? 그 센터에 가, 가서 이, 이 년, 이 년, 삼 년 만에 오일 필터, 그 경유 필터 갈로 가서 오일은 갈지 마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센터가, 센터가 두 번이나 실수했답니다.
센터가 실수로, 센터 실수 한 두 번 그냥 그 해가지고 어, 무료로 교환해 주.
오일을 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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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오일을 두 번이나 교환을 했대요. 근데 중요한 것은 도, 오일 교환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했냐니까 오일값은 안 받았다며.
예, 그렇죠.
필터값만 받고.
<laughs>
<laughs> 그래서 자기 돈으로, 어? 오일값을 지불을 안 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오일 점도를 잡았다는 얘기예요. 오일 점도 안 잡았는데 어떻게 타겠어요? 그 헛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 오일 점도를 몰라. 오일 점도가 떨어지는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 소리를 하니까 내가 답답한 거예요. 오일 점도가 왜 떨어집니까? 오일 점도가 떨어진 거는 딱 세 가지예요. 고형물질과 액상물질. 고형물질은 뭐냐? 카본, 슬러지, 먼지, 황사먼지 같은 거, 꽃가루 같은 거, 또 자체 작업으로 발생된 회, 어, 카본 덩어리 같은 거. 그 다음에 액상물질은 수분하고 경유 성분. 경유하고 수분이 가장 치명적인데 그 중에서 점도 떨어뜨리는 물질은 경유입니다. 경유. 그것을 잡아야 돼요.